제가 얘를 예, 끊지를 못해요. 선크림이 아니에요. 선 앰플. 베스트 선 제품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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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여러분 안녕, 유즈즈입니다. 십 년 넘게 삼백육십오 일 저는 선크림을 제 얼굴 위에 얹어왔습니다. 적어도 삼천육백오십 번 이상은 제가 선크림을 발랐다라는 얘기잖아요. 선크림 제대로 고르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제가 거의 한 다섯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너무 좋고, 아니면 화장을 아예 안 하는 날 조금만 반톤 정도 맑았으면 좋겠고 뽀앳으면 좋겠고 잡티들을 좀 가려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피부톤이 예뻤으면 좋겠다. 한 요 정도의 니즈만 있으시면 예, 너무 추천드려요. 핑크 베이지 느낌인데 사실 얘는 막 로션처럼 쫙 먹어 들어가는 그런 수분크림 제형은 아니고 뭐 누가 보면 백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핑크 글로우? 약간 비비까지는 아닌데 어느 정도 색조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정도. 딱 지금 바른 쪽과 안 바른 쪽 비교를 해보면 광도 다르고 약간 톤도 다르거든요. 보이시나요? 친구랑 커피 한 잔 마시러 나갈 때는 요거 하나 바르고 나가요. 그래서 스킨케어 마무리 단계에 얘를 조금 두껍게 올리고 싶으면 퍼프 있죠. 그걸로 해서 두들기시면 조금 얘가 약간 탄탄하게 올라가요. 그러면 살짝의 톤업 효과도 있으면서 광이 좀 나면서 피부 색깔이 예뻐 보이는 그런, 그런 선크림입니다. 그래서 제가 얘를 예, 끊지를 못해요. 아마 일본 여행 다녀오신 분들은 이 제품 너무 익숙하실 거예요. 비오레라는 브랜드의 아쿠아 리치 선크림이고요. 에스피에프 오십에 피에이 뽀뿔. 국내로 따져봐도 자외선 차단 지수는 최고 지수입니다. 스킨케어 성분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발랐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롤링감이 좋고 유분기가 거의 없어서 지성이신 분들도 산뜻하게 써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 텍스처가 요래요. 마치 그냥 크림처럼 착착착착. 그리고 발랐을 때 백탁 없고 싹 스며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이런 제형은 대부분 이 워터프루프가 아니라고 전 알고 있었는데요. 근데 찾아보니까 워터프루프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아마 잘 쓰실 거고, 이거를 직구로 사면은 약간 비싸다. 그래서 일본 여행 가셨을 때나 아니면 친구한테 좀 부탁해가지고 일본에서 사다 달라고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가장 큰 단점. 세 번째 아이템은 달바입니다. 달바가 원래 그 뿌리는 세럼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언제부턴가 달바가 선을 잘하더라. 그래서 막 달바 선이 엄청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선크림 뭐 사지 하면 좀 달바가 항상 탑쓰리 안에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자, 일단 이 제품은 막 엄청 많은 유통사에서 판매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홈쇼핑 전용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텍스처가 제가 기존에 써봤던 달바의 제품이랑 되게 비슷하고 정말 산뜻해서 이건 좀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아예 이 품명 자체가 선크림이 아니에요. 선 앰플. 느껴지시죠? 얼마나 watery할까? 얼마나 산뜻하고 가벼울까? 그 느낌이 좀 오실 것 같은데 얘는 각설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얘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약간 <laughs> 소리가 좀 이상한가? 물소리가 나요. 거의 이제 물 반 크림 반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은 이런 텍스처입니다. 이렇게 밀어보면 되게 슉슉슉슉 쫙 발리는 느낌. 괜찮죠? 너무 홈쇼핑 재질인가요? <laughs> 뭐 남자분들이 운동하실 때도 가볍게 또 바르실 수 있고, 애들도 막 계속 문질러줘야 되면 싫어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되게 산뜻하고 정말 물 같아서 바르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끈적이지가 않아요. 금방 이렇게 확 날아가는 느낌이라 한여름에 막 습할 때, 동남아 같은 날씨일 때 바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스킨케어 성분 칠십칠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고, 그리고 비건 인증도 받았다고 하네요. 달바는 워낙 유명하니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아이템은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성수동에 갔었어요. 근데 거기에 엄청 큰 규모의 팝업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셀렉트 스토어였습니다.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레오제이님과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select한 상품들을 매대를 열어놓고 다 써볼 수 있게끔 이제 팝업 행사를 하는 거였어요. 수많은 제품들을 들어갔다 왔다 했다가 결국에 사온 거는 요거 하나. 얘만 사왔어요. 집에 선크림 넘쳐나거든요. 근데 최근 써본 선크림 중에 텍스처가 제일 좋았다고 해야 되나? 뭐가 마음에 들었냐면 정말 밀착력이 좋고 되게 쫀쫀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면서도 가볍다. 바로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되게 뭔가 쫀득해요. 약간 연유 크림 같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 뿔이 서죠. 이런 식으로 착, 착 이런 느낌인데 얘가 발림성이 그냥 슥슥슥슥슥 문지르면 쫙 하고 들어가요. 그리고 피부가 무겁지가 않고 정말 가볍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선크림은 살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내가 이번 여름 들어서 써본 선크림 중에서 베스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브랜드를 잘 몰라요. 처음 본 브랜드고 그냥 단지 제가 손 위에 올려보고 얼굴 위에 올려봤을 때 너무너무 괜찮아가지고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지만 나는 조금 더 밀착감 있고 가볍고 이 위에 화장을 해도 들뜨지 않는 걸 원해 라고 하신다면 저는 요 에스네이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레오제이님이 픽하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오, 진짜 제품 보는 눈이 뛰어나신가 보다. 그래서 팝업에서 한 이십 퍼센트를 행사가로 주시길래 아, 더 사올 걸 그랬나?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 요즘 많이들 이 제품 쓰시더라고요. 조선미녀의 맑은 쌀 선크림. 어, 요 브랜드가 미국에서 지금 대히트 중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막 글로벌 대란템 뭐 이렇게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음, 정말 제품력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올리브영에 판매하는 만원대의 선크림 중에서 제가 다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발림성이 제일 좋았고 음, 좀 유분감 없는데 수분이 꽉 들어찬 느낌이라서 어, 좀 지성이신 분들이시라면 요런 제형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형 바로 보여드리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그러니까 정말 그냥 무난무난해요. 그리고 발랐을 때 이렇게 쫙 펴지고 백탁 하나 없이 그냥 쓱 문지르면, 제가 지금 사실 얼굴에도 많은 양을 이렇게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쭉쭉쭉쭉 들어가요. 그 살짝 이런 수분감만 남는 거 보이세요? 전혀 유분기가 아니라 거의 이제 수분기가 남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말 만만히 콩떡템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자외선 차단 최고 지수에 오십 밀리리터면은 그냥 기본적인 용량. 그리고 가격은 제가 구매가가 만 오천 원대였거든요. 그래서 좀 편하게 그냥 뭐 아무런 느낌 없이 자외선 차단 기능만 있는 거 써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제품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에이에이치씨 선크림입니다. 이것도 제가 방송을 했던 기미 관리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에이에이치씨가 원래 기초 화장품을 잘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좀 기초 케어가 되는, 스킨 케어가 되는 선크림입니다. 저는 오히려 중년 여성분들께 이걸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좀 피부가 유분기가 많고 지성이신 분들, 막 여름에 막 피지가 터져 나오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얘가 되게 마무리가 진짜 보송해요. 앞서 제가 보여드린 선크림이랑 살짝 비교를 해보면 그 막 물 터지는 느낌은 없죠. 되게 보송보송한 마무리감이라 좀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얼굴에 기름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잘 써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 음. 에이에이치씨 선크림까지 저 쭉 보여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워터프루프, 그러니까 그 내수 기능성을 받아가지고 땀 흘리시거나 아니면 물놀이 하러 가실 때 그럴 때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몸에도 자외선 차단 꼭 해주셔야 되거든요. 저는 선크림 바르는 건 조금 끈적이고 찝찝해서 아무래도 그냥 가방에 선스틱을 항상 넣어놔요. 그래서 목 부분이랑 뭐 뒤에랑 손가락도 타는 거 싫으니까 손도 이제 빨리 늙잖아요, 햇빛 보면. 그리고 뭐 팔꿈치나 팔이나 전부 다 스틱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관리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 제가 선택한 일 등 제품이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베스트 선 제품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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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짜잔! 이 제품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썼던 제품들 중에서 가장 밀착력이 좋았다. 가장 발림성이 좋았다. 좋은 제품들 제가 설명해드렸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발라보시고 구매해서 매일매일 선크림 꼭 바르세요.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 인사드릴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